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1장 3절 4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3절 4절 함께 봉독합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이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봉독한 말씀 고린도후서 1장 3절 4절의 말씀을 가지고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동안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신다라는 말이 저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또 여러분들에게 또 얼마나 큰 위로가 될지 이걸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준비할 때 저에게 참 많은 은혜가 있었던 것을 먼저 고백합니다. 굉장히 큰 은혜가 있었고요. 특별히 그 한 주간 동안에 제가 좀 이렇게 화나는 일들이 가끔 있었었는데 그 화가 날 때마다 그런 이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위로를 받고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악한 생각들을 좀 내려놓고 기도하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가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본문 말씀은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있는 교회에 두 번째 보낸 편지입니다. 그 고린도 교회는 그 많은 목사님들이 얘기하시는 것처럼 고린도 교회는 좀 문제들이 참 많이 있었어요. 이단의 문제도 있었고 당짓는 서로 이렇게 막 분리가 되는 그런 이 문제도 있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남녀가 어떻고 꼭 지금 우리 시대 같은 우리나라 같은 그런 상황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여자가 뭐 어쩌고 남자가 어쩌고 뭐 무슨 파가 어떻고 무슨 파가 어떻고 이단들이 막 설치고 딱 요즘 같지요? <laughs> 딱 그런 시기에 있었던 그 이 고린도 교회에 그 사도 바울이 편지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고린도 교회에 많은 문제가 있었다라는 것은 뭔가 잘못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그 고린도 교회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고 혹여는 잘못한 일이 있었던 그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 무엇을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로하고 계신다 라는 것을 메시지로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혹시 잘못한 것이 있을지라도, 혹시 실수한 것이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실수했으니까 내 은혜 안에서 너는 탈락이야, 뭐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네가 실수했을지언정 실수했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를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의지하지 않는지 이것을 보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제가 언젠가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버리신 적이 없어요. 오히려 우리가 부족하지 않다라고 교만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낮추시고 우리를 징계하시지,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너는 불합격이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부족한 그대로, 연약한 그대로, 우리가 아주 천한 그대로 우리를 그대로 받으시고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시고 우리를 의롭게 여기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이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이 고린도 교회뿐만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말씀을 읽고 있는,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말씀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누가복음 15장인가요? 거기 보면 이 탕자의 비유가 나오죠. 여러분 한번 탕자의 비유, 그 아들을 가진 아버지의 심정이 한번 돼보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죄송한 말씀이지만 대단히 죄송합니다. 이해하고 들어주세요. 결혼을 해서 자녀를 가져보지 못하시면 이 심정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얼마나 배신감도 들고 얼마나 좀 안타깝고 얼마나 섭섭한 생각이 들겠습니까? 그 아버지 입장에서는 한번 그 입장이 한번 잘 되셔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둘째 아들이 요구한 게 뭐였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기도 전인데 나에게 떨어질 분깃, 이게 뭐냐 하면 나에게 떨어질 유산을 미리 달라라는 거예요. 땡겨서 달라라는 거죠. 유산이 뭐예요? 유산. 유산은요, 말 그대로 유산은 남겨진 재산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남겨진 재산, 뭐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전제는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라는 것이 전제가 되는 것이 유산이에요. 근데 그 유산을 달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배은망덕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런 아들이 그 유산을 받아가지고 잘 활용해서 뭐 어떻게 가갖고서 뭐 선교지에 나가서 어려운 사람들을 잘 돕고 그곳에 학교를 세우고 뭐 빵공장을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이렇게 했더라. 이랬으면 참 좋을 텐데, 그나마 좋을 텐데 창기와 함께 다 말아먹었어요. <laughs> 그랬는데 여러분, 그 둘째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은 어땠는지 우리가 다 아시죠? 그 아들이 나간 이후로 그 아버지에게 생긴 습관은 무엇이냐면 마을로 들어오는 그 길을 향해서 항상 나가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 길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왜요? 그 아들이 돌아올 때를 대비해서 항상 나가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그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나서 마침내 거지가 돼서 완전히 쫄딱 망해서 돼지우리를 치다가 청소하다가 돌아오는 그 둘째 아들을, 제가 참 좋아하는 표현이 거기에 이 누가복음 15장에 나와 있는데, 상거가 아직 먼데, 이런 뜻입니다. 그런 그 말이 참 제게 가슴에 와닿는 말이에요. 상거가 아직 먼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서로 상자에 거리할 때 거자입니다. 그러니까 서로의 거리가 아직 먼데 먼데 아들을 금방 알아보는 거예요. 초췌해지고 더럽고 막 이렇게 돼 있는 아들인데도 그 아들을 제깍 알아보는 것이죠. 왜요? 사랑하니까 그 아들을 제깍 알아보는 거예요. 거리가 먼데도. <laughs> 제가 이 시점에서 조금 바보 같은 말씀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우리 아이들 그 초등학교 때 그 운동장에서 이제 운동회를 할 때 이제 뭐 김밥도 싸고 뭐 이렇게 해갖고 가서 이제 아이들 그 운동회를 이렇게 지켜볼 때가 있지요. 그때만 해도 이렇게 캠코더라 그래서 지금은 잘 사용하지도 않는 그 아날로그식 그 이 캠코더 그걸 들고 갔을 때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애가 어디 있지? 막 이렇게 찾는데요. 제 눈에는 똑같은 체육복을 입고 똑같은 모자 쓰고 그렇게 딱 있는데도 제 눈에는 애가 딱 보이는 거예요. 저쪽에 그 후광이 확 이렇게 비칩니다. 거기 딱 있어요, 우리 애가. 똑같이 입고 똑같이 얼굴 검게 그을르고 막 똑같은데 우리 애만 후광이 확 눈에 딱 띄는 거죠. <laughs> 팔불출입니다. 맞습니다. 저 팔불출 맞습니다. <laughs> 근데 왜 그러냐고요? 왜? 그 많은 아이들이 섞여 있는데 그 아이가 눈에 확 들어오는 이유가 뭘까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그 둘째 아들을 향한 그 아버지의 사랑이 그런 거예요. 먼데도 둘째 아들인 것을 확실히 알아보고 뛰어가죠. 뛰어가서 그 더럽고 냄새나는 아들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그리고 나서 데리고 들어와가지고 씻기고 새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다시 끼워주고, 가락지를 다시 끼워준다라는 사실은 무엇이냐면 너는 변함없는 나의 상속자야 라는 거예요. 상속 지분을 다 쓰고 돌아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나의 상속자라는 것이죠. 그 지위를 다시 회복시켜 주는 거예요. 그리고 잔치를 베푸죠. 잔치를 베풀어요. 그것이 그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이 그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뭐예요? 이토록 우리가 부족하고 참 악한 우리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신다라는 그 메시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싶으신 거죠. 하나님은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위로해 주신다. 그 위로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 위로한다라는 말은 헬라어 원어 성경을 이렇게 찾아보면 가까이 부른다, 뭐 불러서 가까이 있게 한다, 뭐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위로는 내 편이 돼준다라는 거예요. 내 편이 돼준다. 이게 위로입니다. 제가 우리 그 어떤 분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 사람이 TV에서 뭐 이런 걸 봤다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는데요. 어떤 할아버지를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데 그 할아버지가 17, 18 때, 17, 16살 때 6.25 전쟁이 났대요. 그래서 이제 그 학도병으로 이렇게 전쟁에 참가를 했는데 전쟁에 이렇게 군사훈련의 경험도 없고 군인도 아니었던 학생이 학생 신분으로 갑자기 군대에 갔으니 얼마나 좀 어리버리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본진에서 이탈이 돼가지고 낙오를 했대요. 혼자. 낙오해서 혼자 그 산길을 헤맸던 적이 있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전쟁 한복판에 있습니다. 전쟁 한복판에 있는데 우리 편은 아무도 없어요. 깜깜한 밤중이고 산길을 헤매는데 이 소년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여러분? 그랬는데 그 며칠을 뭐 이렇게 고생을 하다가 드디어 본진을 만났어요. 우리 편을 만났어요. 자기 부대를 만나서 얼마나 즐겁고 기뻤는지 모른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제가 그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이 끝난 게 아니에요. 전쟁 한복판이에요. 그런데도 그분에게 내 편이 내 주변에 있다. 내 편이, 우리 편이 내 가까이 있다. 내 옆에 내 편이 있다. 라는 것으로도 굉장히 큰 위로가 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내 편은 그만큼 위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위로가 되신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가까이서 나의 편이 되어 주신다, 이런 뜻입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고 위로를 해주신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그 환난을 다 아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여러분, 위로가 언제 필요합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 환난 중에 있을 때 위로가 필요한 거잖아요. 우리가 어렵고 힘든 중에, 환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 주신다라는 거죠. 가까이 오셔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비록 찬송은 아닌데 어떤 케이팝입니다. 우리나라 그 가요 중에 어떤 가요를 듣는데 제가 가요를 듣다가 <laughs> 은혜를 받은 적이 있어요. 제가 가끔 하다가 가요를 듣다가 은혜를 받는 경우가 하나 가끔씩 있는데, 무조건 이 노래도 굉장히 은혜가 돼요. 뭐 대서양을 건너 태평양을 건너 뭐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언제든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을 헤엄쳐 건너더라도 우리가 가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그 무조건이라는 노래를 들으면서 와, 이 하나님의 부르심이 확 올라오더라고요. 그 말처럼 어떤 가요를 듣는데 제가 작은 한숨조차 내뱉기도 어려운, 작은 한숨 내뱉기도 어려운 하루하루를 사는 것을 내가 알아. 내가 안아줄게. 괜찮아. 내가 안아줄게. 뭐 이런 가사가 있어요. 와, 제가 그 노래를 듣다가 굉장히 위로를 받았어요. 하나님이 꼭 나에게 해주시는 말씀처럼 그렇게 들렸던 때가 있습니다. 가요인데 그런 그 위로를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급히 아주 신속하게 오셔서 우리의 위로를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위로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위로를 해주시는 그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내가 너에게 위로가 된 것처럼 너희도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위로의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그 위로의 하나님은 나에게만의 위로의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그 어떤 사람, 지금도 작은 한숨 내뱉기도 힘들어 어려운 그런 하루하루의 삶을 살고 있는 그 누군가에게 가셔서 내가 너의 편이 되어줄게 라고 이야기하고 내가 당신을 잊어버리지 않고 있어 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그래서 위로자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위로자입니다. 그 위로자이신 하나님을 만난 우리는 누군가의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위로의 하나님, 하나님의 위로를 많이 체험하고 또 많이 전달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위로의 하나님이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의 가까이 계시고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한숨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온전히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생각을 아시고 우리가 흘리는 모든 눈물 방울방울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시사. 하나님의 위로를 많은 사람들에게 경험하게 하는 삶을 사는 한 사람 한 사람 되어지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